여러분, 인공지능 혁명이 다시 한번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놀라운 기술 도입의 여파로 예상치 못한 금융시장의 혼란이 발생했습니다. 딥시크라는 최신 에이아이 기술의 등장으로 나스닥 지수가 급격히 폭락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사건의 배경과 원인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앞으로 어느 곳에 투자해야 하는지 우리의 핵심 아이디어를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딥시크는 중국의 인공지능 연구기업으로 주로 에이지아이와 관련된 혁신적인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중국의 헤지펀드의 지원을 받으며 이천이십삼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딥시크는 오픈소스 언어 모델을 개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그들의 대표적인 모델은 육백칠십일억 개의 파라미터를 가진 Mixture of Experts 모델로 각 토큰마다 삼십칠억 개의 파라미터가 활성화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모델은 다른 오픈소스 모델들을 능가하는 성능을 자랑하며 일부는 주요 상용 모델들과 비슷한 성능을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혁신적인 기술이 왜 나스닥 지수의 폭락을 가져왔을까요? 지난 월요일에 미국은 블랙 먼데이로 불리는 주식시장 대폭락이 발생했으며 이는 중국 인공지능 모델인 딥시크의 등장으로 인한 충격으로 주로 엔비디아를 비롯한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 하락으로 촉발되었습니다. 딥시크는 기존의 고급 인공지능 모델들보다 효율적이고 저렴한 가격으로 높은 성능을 제공해 기존의 반도체 및 데이터 센터 관련 기업들의 향후 실적 성장성에 대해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즉 이제 더 이상 고비용 투자를 지속하지 않아도 훌륭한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많은 테크 전문가들은 이러한 딥시크의 저비용 고효율 주장의 진해 여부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투자자들은 기술적 혁신과 에이아이 산업의 미래에 대한 우려와 기회 속에서 혼란을 겪고 있으며 다양한 전문가들이 이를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딥시크에서 촉발된 블랙 먼데이가 가져온 주식시장의 나비 효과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난 월요일 블랙 먼데이로 인한 엔비디아, 브로드컴, 에이엠디와 같은 주요 기술 기업들의 주가 하락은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증가시키며 투자자들의 위험 회피 성향을 강화시켜 안전자산인 미국 십 년물 국채에 대한 수요를 단기적으로 증가시켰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약 사 점 오일 퍼센트까지 하락하여 연중 최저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이처럼 매크로 환경에서 딥시크에서 촉발된 나비 효과로 지속적으로 국채 금리가 하락하게 된다면 우리는 바이오 종목에서 엄청난 상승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추가적인 대형 계약이 예측되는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리가켐바이오와 같은 회사에서 금리 하락과 같은 매크로 상황이 결합된다면 상상을 초월하는 파멸적 상승이 이월에 나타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딥시크에서 촉발된 테크 사이드의 변화에서 이탈된 자금 흐름의 집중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번쯤 비틀어서 바라보는 생각, 우리의 생각이 과연 이번에도 맞을까요? 함께 지켜보시지요.